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 살고 그다음에 소비자 운동을 하는 하나의 시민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빠른 배송을 독려하는 택배 사업자, 그리고 빠른 배송을 원하는 일부 소비자를 대신해서 사과의 인사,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편리함 때문에 택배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의 대가가 누군가의 생명과 건강을 갉아먹는 방식이라면 편리하다고 그저 좋아할 수만은 없습니다. 소비자는 빠른 배송을 원하지만 사람이 쓰러지고 목숨을 잃는 배송을 원하진 않습니다. 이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나라는 정말 하루 이틀이면 택배가 온다고 누구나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나라, 일부 외국에서는 택배가 일주일이 걸려도 열흘이 걸려도 그게 시스템이거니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런 현실을 우리 자체 스스로 만드는 어떻게 보면 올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소비자들은 이런 과로한 부분, 특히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아주 인기 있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 알고 계십니까? 이 뮤지엄에서 노동자가 과로로 사망했던 소식에 분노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택배 노동자, 특히 쿠팡 택배 과로사 문제에도 소비자는 분노합니다. 현장에서 반복되는 과로사 문제는 단지 노동의 문제가 아닌 소비자의 일생과 직결되는 문제이며 어떠한 소비자가 정당한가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모두 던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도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된 상품을 받고 싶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이 밤 늦게까지 혹은 새벽 시간에 쉼 없이 일해야만 유지되는 구조라면 그 구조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배송 속도를 조금 늦추더라도 물량을 나누어 인력을 충분히 배치하고 노동시간과 휴식이 보장되는 시스템으로 전환돼야 합니다. 택배 노동자들은 누군가의 가족인데 나의 가족이 이렇게 일하다 죽음을 맞이하는 시스템이라면 어떤 소비자도 마음 편히 택배를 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소비자의 입장에서 빠른 배송이 필요한 물품이 있습니다. 신선식품이나 기간에 민감한 제품들은 빠른 배송을 필요합니다. 그런데 전혀 빨리 받을 필요가 없는 공산품들도 로켓 배송이라는 이름으로 단시간에 하루 만에 새벽에 배송되고 있습니다. 지금 배송을 시켜서 다음날 새벽에 받아야 하는 공산품들이 있는데 이것은 소비자가 구매 계획을 조금만 잘 세운다면 일반 배송을 받아도 크게 문제가 없는 품목들일 겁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최근에야 이러한 공산품들이 로켓 배송으로 지정돼 있어서 날짜를 변경하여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건 저만의 문제일까요? 날짜를 바꿀 수 있도록 표시하는 부분은 굉장히 작고 여러 번 클릭해야 들어가야 겨우 보입니다. 제가 제안하고 싶은 것은 배달의 민족에서 일회용 용품 사용이 일자 일회용 용품을 받지 않기를 배달의 기본값으로 설정한 것처럼 공산품의 경우 일반 배송을 기본급으로 놓고 로켓 배송을 선택사항으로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소비자들도 더 빠르게만 요구하지 말고 사람을 지키는 배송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선택이 소비자 개인의 성의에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과 정부가 먼저 안전한 구조를 만들고 소비자는 그 구조 안에서 책임 있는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택배 현장에서 목숨을 잃은 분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누군가의 가로 위에 세워진 편리함은 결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가로 위에 쓰러진 우리의 죽음이 반복되지 않는 사회를 원합니다. 다 같이 마음속으로, 아니 목소리 내쳐서 외쳐주십시오. 택배 하루 늦어도 괜찮습니다. 생명을 담보로 하는 새벽 배송을 원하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